안녕하세요, 쿠루가입니다. 오늘은 마법 인형 뽑는 날입니다. 바로 진행을 해보죠. 저는 총 5개 캐릭을 갖고 있는데 한 개 캐릭은 이미 낮에 한번 돌려봤고요. 나머지 캐릭을 지금 한번 마법 인형을 한번 뽑으려고 합니다. 4개가 있으니까 그 중에 하나만 나와도 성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켄트성의 지니 앞에 와 있고요. 여기 마법 인형을 선택해서 이 TJ 파라다이스 쿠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해볼게요. 3, 2, 1, 고! 아씨. 얘는 꽝이네요. 꽝이면 닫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타자는 쿠로가이. 상점에 들어가서 이벤트에서 TJ 쿠폰 마법 인형 복구 똑같이 구입을 하고요. 지니한테 가서 다시 마법 인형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3, 2, 1, 고! 떴나요? 떴어요? 떴어요? 아, 안 떴구나. 아, 이거 되게 이상하네.
아, 왜 안 뜨지? 저번에는 두 개가 떴거든요. 전설이. 되게 안 뜨네. 요것도 끄고, 세 번째는 꽃게의 눈물. 사운드가 안 켜져 있으니까 사운드를 좀 켜볼게요. 똑같이 상점에 들어가서, 아, 왜 안 뜨는 거야? 윤석열. 뭐야? 아까 샀구나. 이제 전설 마법 인형 다시 해볼게요. 아, 4개 중에 하나는 떠야 되는 거 아니야? 뜰 거예요, 이번에는. 잘 봐주세요. 꽃게의 눈물. 3, 2, 1. 바로 할게요, 그냥. 소리가 전설 소리인데? 전설 떴나요? 그럴 리가 없지. 아씨, 이거는 한번 도전해볼게요, 그냥. 3, 2, 1, 고! 이거 뜨면 돼. 이거 뜨면 된다. 전설 소리였어, 방금. 맞죠? 전설 소리였는데? 얘도 나가리네요. 와, 왜 이렇게 뜨기가 힘들지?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아니, 이제 마지막이야. <laughs> 한 번은 떠야 되지 않나? 이거 좀 너무하네. 아, 일단 상점 가서 <laughs> 다시. 아, 이제 마지막인데. 아, 좀 떠라. 갑니다. 3, 2, 1, 고!
아니 이거 뭐 그냥, 아, 너무하네 이거. 아, 또 중복 카드 아니네. 아, 이렇게 허무하게 끝날 수가. 저번 변신 4번 했을 때도 하나도 안 됐고, 이번 마법인형 4개도 하나도 안 됐어요. 아, 이거 확률이 너무 극약 아닌가 이거. 오늘 또 이렇게 TJ 쿠폰 그냥 날려 먹었습니다. 다음 TJ 쿠폰에는 제발 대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대기를 진짜 바랬는데 이렇게 끝내는 게 너무 짜증나네요. 예. 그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TJ 쿠폰 때 만나 뵙겠습니다. 그동안 영웅카드 계속 모아놓을 거니까 그때 같이 한번 보시죠. 예, 감사합니다.